오늘 코스피가 장중에 마이너스 2%가 넘는 하락을 기록하게 됐어요. 이와 같은 이제 2021년 글로벌 경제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조망했었던 내용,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에 대한 조망 내용, 그리고 2021년 글로벌 금융시장에 대한 조망했었던 내용들은 지난 이제 공개 방송들에서 굉장히 많이 다뤘었고, 원하시는 경우에 오늘 이 짤막한 내용을 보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시고 싶으신 경우에는 저희 채널에 녹화 편집본 자료들 중에서 2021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영상들 이거나 대한민국이 들어가 있는 영상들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이 다각도로 분석한 이와 연관되는 세부 심층 분석을 했었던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 코스피가 뭐 마이너스 2% 넘게 폭락한 거 과거에도 그래 왔었지. 근데 그래 왔었지라는 게 좀 진척도의 진행 사항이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공개방송을 통해서 진척도를 공유해 왔었죠. 오늘 이제 장중에 14시 15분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 코스피 200 지수가 415.90에 와 있죠. 그러면 옵션 베팅표에서는 415에서 417.5 미만 구간에 해당하게 돼요. 여기서는 이제 주가지수 자체가 위아래로 흔들리게 될 경우에 외국인은 수익이 발생이 되고, 또 외국인이 즐겨 사냥하게 되는 개인의 매도 포지션 파란 숫자를 사냥할 수가 있게 돼요. 근데 옵션 베팅표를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415서부터 432.5까지 개인의 파란 숫자가 집성촌이에요. 즉 외국인이 즐겨 사냥할 수 있는 사냥터가 여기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이 안에서 흔들어댈 수가 있게 되죠. 근데 주목해야 되는 것은 단기 변동성을 나타나게 되는 옵션 베팅, 이게 아니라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진척도를 이제 다시 살펴봐야 되죠. 그 내용 중에 일부만 좀 공유를 드리자면, 기술적 분석에 심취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른 내용 다 빼고 그냥 그림 자료만 가지고 왔어요. 코스피 200 지수의 일봉 가격 차트예요. 2019년 10월 말서부터 2020년 2월 초까지 글로벌 금융시장은 overshooting 현상이 나타나게 됐고, 대한민국의 금융시장도 연동돼서 overshooting 현상이 나타나게 됐어요. 근데 여기에 보게 되면 세 가지의 산이 세 개가 모여져 있는 사케다 대가의 삼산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게 되죠. 사케다 대가가 뭐라고 말하냐면, 세 개의 산봉우리가 모여들고 그 세 개의 산봉우리의 밑에 병목을 하향 이탈하게 되면서 단기 추세가 하락 추세로 전환되게 된다. 그리고 주목해야 되는 것은 바로 세 가지의 산이 이 overshooting 기간에 만들어졌었고, 특히 마지막 봉우리가 만들어질 때 병목의 저점 수준이 더 하향됐다가 다시 주가가 가는 듯한 위로 올라서는 모습, 즉 캔들 패턴 분석으로 나타나게 된다면 얘가 음봉으로 떨어지고 그 다음에 얘가 양봉, 그 다음에 얘가 또 양봉, 영어로는 sunrise, 한국말로는 샛별 캔들 패턴, 하락 추세가 단기 하락 추세가 단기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나타나는 그런 패턴 모습을 속임수 패턴을 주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이와 같은 모습이 나타나게 됐죠. 그대로 지금 옵션 베팅 표가 어떻게 됐던 말든 보게 되면 다른 내용도 추가적인 내용은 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개방송 편집 녹화본 내용들을 보시면 돼요. 거기에는 이와 같은 기술적 분석 방법론이 아닌 그림이 아닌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을 다각도로 분석한 매우 많은 자료들을 볼 수 있다는 점. 오늘은 이 그림만 갖고 왔어요. 세 가지의 봉우리, 두 개의 봉이 만들어지게 됐고, 분명히 세 번째 봉은 샛별 캔들 패턴 이전에 하한 수준이 깨진 것 같은 모습을 보이다 다시 올라서는 모양이 여기에도 나타났죠. 근데 여기에는 다르죠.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그 다음에 음봉의 절반 수준을 양봉이 나타나게 되면서 캔들 패턴으로는 상승 장악형 하락세를 매수세가 유입되게 되면서 이제 추세를 상방으로 가져가는 그런 패턴, 그러한 지점에서 흔하게 나타나는 캔들 패턴 모양이 나타나게 됐죠. 그리고 지우고 다시 보게 되면, 그런 다음에 여기 세 번째 봉이 만들어질 때의 모습이 나오게 되고, 그 뒤에 지금 세 번째 봉우리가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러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됩니까? 공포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공포지수를 사야 됩니다. 나는 공포감을 많이 느꼈으니까 인버스 2배수를 사야 되겠습니다. 아닙니다. 나는 그냥 현금 100%를 확보를 하겠습니다. 3월 초서부터 저희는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을 통해서 3월 20일 미국의 선물옵션 만기가 되게 되면 코스피를 포함해서 글로벌 금융시장은 추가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반등 국면이 진행됩니다라는 것을 공개방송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를 해왔고, 또한 다른 매체를 통해서도 공유를 해왔죠. 그 근거자를 저희 채널 가운데 접속하게 되면 나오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3월 20일 미국의 선물옵션 만기 이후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변함없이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인버스 투자할 때가 아니에요. 인버스는 투자 상품이 아니에요. 헤지 상품이에요. 기간별로 출렁출렁출렁 흔들리겠지만 이와 같은 변동성이 누적돼서 나타나게 되는 방향성은 상승 추세예요. 상승 추세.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코로나19로 경제대공황이라고 자꾸 말하는데 우리는 봄의 장세에 와 있어요. 겨울 장세가 아니에요. 봄의 장세에 와 있어요.
출렁 출렁 출렁일 때 인버스 2배에서 사고 현금 100% 확보하는 게 아니라 진입하는 기회의 시기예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진입하게 되면 일정 기간이 경과되게 되면 흡족한 수익이 생길 수 있는 기회의 시기가 다시 다가오고 있다는 점. 지금은 인버스 2배에서 사고서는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라, 엘리어트 파동보다 더 정교한 기술적 분석 방법도 많은데 다 제껴두고 내가 가는 건 그거니까 그것만 보고선 간다. 그런 시기가 아닌 3월 20일 이후 지속해서 2020년이죠. 2020년 3월 이후서부터 지속 말씀드리는 동일한 내용, 기회의 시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뭔 말인지는 좀 아까 설명드린 녹화 편집본 자료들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자료들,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어디에 와 있는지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분석한 많은 내용들을 보실 수 있다는 점 안내 말씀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짧았지만 굉장히 좀 세간의 이목을 끌만한 그런 주제였다고 생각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내용을 보시고 싶은 분들은 녹색 검색창에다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고 적게 되면 우리가 사는 세상 바로보기라는 블로그로 연결이 되게 돼요. 그래서 블로그에 가게 되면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은 2개에서 3개 정도의 포스팅 내용이 여기에 게재가 되게 돼요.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시게 되면 매일매일 추가되는 내용들을 좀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와 같이 포스팅한 내용이 굉장히 블로그이기 때문에 단편적인 단상만을 분석한 내용이고, 이와 관련돼서 추가적인 분석 내용을 보시고 싶으실까봐 이와 같이 추가적인 참고할 수 있는 지난 공개방송에서 <coughs> 진행했었던 내용들을 링크를 여기다가 걸어드리게 돼요. 그래서 이제 2021년도서부터는 블로그를 보고 그 단편적인 얘기에 추가적인 얘기나 관련된 좀 더 in-depth 리뷰, 심층 분석 내용들을 보고 싶다면 밑에 내려가시게 되면 그와 관련된 주제에 링크가 걸려져 있다는 점도 참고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과거에 이제 진행됐었던 저희 공개방송 내용 중에서 좀 근간이 되는 내용들이 있죠. 주상지라는 이 카페로 연결이 되게 돼요. 여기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업로드는 되어져 있지만 유튜브 채널에서 과거 거를 찾으려면 밑으로 화면을 계속 내리면서 봐야지 되죠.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서 여기다 갖다 놨어요. 3월 25일 공개방송 내용 중에 글로벌 금융시장의 운용 메커니즘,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변동성을 만드는 주체 핫머니들이 이 변동성을 어떻게 만들어 왔는지, 그 같은 기간에 어떻게 다른 금융상품들이 연동돼서 움직이고 있는지를 3월 25일 공개방송에서 다뤘죠. 그 다음에 확인이 필요한 내용이 4월 2일 날 진행했었던 공개방송 내용, 핫머니가 만드는 변동성에 글로벌 유동성의 증감에 근간이 되게 되는 미달러 유동성을 조절할 수 있는 절대 권력을 가지고 미 연준이 개입을 하게 되고, 현재는 이와 같이 소리 없는 핫머니가 휘두르는 창에 미 연준의 방패로 맞서는 그와 같은 치열한 전쟁이 진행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진행사항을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분석한 내용 4월 2일 공개방송 내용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 하나 6월 12일 날 공개방송 내용 두 번째 주제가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글로벌 경제 및 글로벌 금융시장을 조망하게 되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장세로 구분할 수가 있고, 우리가 만약 어느 계절에 초기, 중기, 말기 중 어디에 와 있는지 알게 된다면 기업을 경영하는 대표로서 현재 시점에서 우리의 경영 전략이 어떠한 방향성을 포함해야지 되는지, 또한 즉각적인 전술, 어떠한 전술이 진행되어야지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되죠. 재테크 관점에서도 자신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우리가 어느 장세에 어느 시기에 와 있는지를 알 수 있다면 어떠한 포트폴리오의 카테고리들이 포함되어야 되는지도 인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매우 중요한 내용들을 공개방송에서 계속 공유해오고 있죠. 3월 20일 유튜브 채널에도 똑같은 영상을 갖다가 놨고, 얘가 3월 13일자예요. 공개방송에 3월 초서부터 분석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공유를 해왔고, 그 영상을 보고서는 여기에 나가게 됐죠. 하나의 그림만 이제 가지고선 갔죠. 그래서 이와 같이 경제지표 원인과 결과 분석하게 되면 저 3월 초에 진입을 했다면 굉장히 흡족한 저는 투자금이 적어요. 기회의 시기예요. 투자금이 충분히 많아지게 돼요. 단 현재 우리가 어떤 장세에 어디에 와 있고 자신의 투자 포트폴리오가 어떤 카테고리들로 섹터들로 구성이 되어야 되는지 그것을 알 수 있게 된다면, 그 내용도 공개방송 녹화 편집본들을 보시게 되면 뜨문뜨문 또 남겨놨어요. 네, 그 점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매번 늦은 시간까지 함께 참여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지독, 중독, 고독의 3독의 정진을 통해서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노력을 해오고 있고, 저희가 진행하는 3독의 정진의 마지막 단계는 여러분들의 구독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 밤 10시에 양질의 콘텐츠를 갖고 방긋 웃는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